현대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매일 쏟아지는 뉴스, 소셜미디어 업데이트, 각종 알림들. 따라가기 벅차고 때로는 압도당하는 느낌, 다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겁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안은 자유의 현기증이다. 정보 과부하 속에서 느끼는 불안은 어쩌면 우리가 너무 많은 가능성 앞에 놓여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지 혼란스러운 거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정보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은 철학자의 시선으로 정보 과부하를 극복하는 몇 가지 지혜를 나눠보려 합니다. 첫째, 선택적 무관심의 기술을 익히세요. 모든 정보에 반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에게 정말 중요하고 가치 있는 정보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무시하세요. 마치 숲속에서 길을 찾을 때 모든 나무를 다 보려 하지 않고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것처럼요. 둘째, 디지털 디톡스 시간을 가지세요. 스마트폰, 컴퓨터와 잠시 멀어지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좋아하는 취미 활동에 몰두해보세요. 디지털 세상과의 단절은 우리에게 정신적인 휴식을 선물하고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셋째, 느리게 읽기를 실천하세요. 속도 경쟁에 매몰되어 정보를 훑어보는 대신 책 한 권을 천천히 음미하며 읽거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깊이 있는 사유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히 하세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다면 정보의 바다에서 표류하지 않고 원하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정보 과부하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불안에 압도당하기보다는 철학적 지혜를 바탕으로 주체적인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키에르케고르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선택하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